Channel បង
박성광 채널.
ផាត់បងបង Channel
박광복.
박성광 채널.
박광복.
자, 이제 내 거 발음 되는가 보자. 아, 내 채널은 어, 바로 이맛.
បារ៉ូអ៊ីម៉ាអូ channel channel បងមួយ channel បងមួយម្នាក់មួយ ពីរ
어. 어. 어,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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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.
아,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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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. 어,
예.
អូ
난 바로 이맛.
나는 난 이만 오천.
ចុះបងបងបានប្រហែល subscribe
어. 어.
ខ្លាំងខ្លាំងខ្លាំង
예.
근데 얘는 집에 강아지가 다 올리고 있어.
ខ្លាំង ខ្លាំង
어.
조용해.
ខ្លាំង
예. 제 강아지가 뭐 다 해줘. 예.
아, 잠깐 이 화면이 왜 나오죠? 편집! 아, 러닝머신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.
이게 와서도 콘텐츠 찍고 있습니다. 자기 거 올리려고.
네, 잘 찍었죠?
콘텐츠에 미친 자야.
와, 각도 좋네. 허, 저겁니다. 근데 되게 허술해 보이잖아요, 지금. 음. 될까?
야, 저거 제대로. 근데 만들었다, 와.
근데 너무 높게 잡았어, 거의 지금.
저 정도 각도면 지방을 엄청 태웁니다.
어우.
아우, 아니 근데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나? 부서지는 거 아니야?
자, 이 러닝머신은 여러분들 그 그냥 너무 높죠? 일반인이 너무 높죠? 근데 이 러닝머신은 팔과 다리와 그리고 뭔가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러닝머신입니다. 예, 시범.
안전한지 안 한지 제가 먼저.
예, 예. 자, 운동 비능력자. 자, 준비.
자, 신제품 발표회 갔죠?
왜냐면 성광 씨가 디테일하게 뛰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튼튼한지 알 수 있어요. 막 뛰거든요.
야, 저건 진짜 빨리 뛰어야겠다.
어, 예, 예. 그러니까 감이 안 잡혀가지고. 와, 이거 뭐야.
다시, 다시. 아, 팔에 힘 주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팔을 약간 반 버티면서 해야 돼.
와, 팔 힘 상당히 많이 줘야 돼. 아. 예, 팔 힘도 중요해.
음. 너무 높게 잡아가지고. 자.
봐봐, 뭐, 이게 자연스럽게 운동된다니까? 본의 아니게 자기가 운동을 하게 돼요.
이게 자기, 이게 자기가 속도를 내지 않아도 계속
예.
예, 예, 예.
올라가죠.
살려면 저렇게 해야 돼.
좀 튼튼하죠? 본인이 저렇게 놀고 있는데도 전혀 뭐. 음. 만드신 분도 한번. 예.
만드신 분, 최고 뷰스를 자랑하는.
자, 자, 갑니다. 시작. 또.
자기도 힘들어.
내 단점은 시끄럽다는 거예요.